자, 준비되셨으면 인사하고 오늘 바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차렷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밴드 강사 진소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밖에 날씨가 엄청 덥네요. 자, 그래도 힘차게 오늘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나 나나 갈 거예요. 너나 나나 이렇게 찔러주고 위, 위, 아래, 아래 있었죠? 한번 해볼게요. 손목 먼저 털어줄 거예요. 손목 털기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오른쪽
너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손가락 오른쪽
너나 너나 똑같은 세상.
머리 위로 찌르기 위, 위, 아래, 아래 당기고 당기고 한 번 더 위, 위, 아래, 아래 당기고
지고 웃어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거냐 내 거냐 따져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오른손 왼손 머리 위로
바람처럼 살아가다 바람처럼 사라지리라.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얼굴 꽃받침
낮은 곳에 내려놓고 웃으며 살아보자.
다시 너나 나나
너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손가락 다시 오른쪽
너나 너나 똑같은 세상.
머리 위로. 자, 구리구리 하나 둘 셋. 박수 위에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오른쪽
너나 수많은 사연.
손가락 오른쪽
너나 너나 수많은 눈물.
위로 펼치고 한 번 더.
지고 웃어보아도 너나 나는 거기서 거기.
와, 뒤집질라 그랬어. 당기고 위로 찌르고 찌르고 아래로 아래로 당기고.
내 거냐 내 거냐 따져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자, 오른손
먼지처럼 살아가다 먼지처럼 사라지리라.
왼손 머리 위에서 오른손 왼손 꽃받침
낮은 곳에 내려놓고 웃으며 살아보자.
오른쪽
너나 똑같은 인생.
손가락 오른쪽
너나 너나 수많은 눈물.
머리 위로 한 번 더.
너나
손가락
똑같은 인생
오른쪽 가고 머리 위로.
똑같은 세상, 똑같은 세상.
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와, 제가 중간에 노래를 그만하려고 끊어버렸어요. <laughs> 끝내려고 끊어버렸네요. 아, 이런. 자, 뿐이고 갈게요. 뿐이고. 내 사랑은 당신뿐. 어떻게 했더라요? 내 사랑은 당신뿐. 이렇게 썼죠. X 크로스 해주고 어깨 잡아주고 당신 찍어주고 뿌려주는 거 이렇게 썼습니다. 가볼게요. 걸어주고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호흡 걸어줘요. 내 사랑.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오른쪽 바라보고
여기에 있어도
양 어깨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반대로 오른손 왼손 넷 다섯. 내 사랑 내 사랑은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오른쪽 두 번 왼쪽 위에 위에 흔들고 다시 오른쪽 왼쪽 위에 위에 위에서 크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이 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가슴 크로스. 옆에 친구 손잡고 손잡고 쭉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반대로 왼손 먼저 하나, 둘, 셋, 넷. 오른손 왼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걸어주시고요. 호흡하시고 지금 내 사랑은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오른쪽 가요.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왼쪽 오른손 위로 왼손 넷, 다섯, 여섯, 내 사랑.
이 넓은 세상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오른쪽 밀고 밀고 왼쪽 밀고 밀고 위로 위로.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다시 오른쪽 왼쪽 위로 위로
이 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위에서 쭉 올라가고 동그라미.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왼손 먼저. 하나, 둘, 셋, 넷. 오른손 왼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내 사랑은 위에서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돌았다가
당신뿐이다.
엄지손가락 먼저 오른쪽. 자, 옆에 등 팔 뒤로 해서 등 짜주고 오른손
봄나게 살 거야.
왼손
멋지게 살 거야.
오른쪽 두 번,
어차피 사는 세상
왼쪽 두 번. 손가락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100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네가 좋더라.
손바닥 가슴 크로스 아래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가슴 열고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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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
다시 오른쪽 왼쪽 아래. 지금 친구 보면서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구리구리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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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한 번 더. 친구야 따라와. 구리구리 옆으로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호흡하시고요.
봄나게 살 거야.
잘하셨어요. 호흡하고 걸어줄게요. 후, 후, 후. 옆으로 등 짜주고 오른손,
봄나게 살 거야.
왼손,
멋지게 살 거야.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어차피 사는 세상
손가락,
천년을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네가 좋더라.
손바닥, 가슴 크로스, 옆으로 펼쳐주고 하트, 아래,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가슴 열고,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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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
아래, 옆으로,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구리구리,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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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따라와, 구리구리, 옆으로 호흡하시고요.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멋있게
봄나게 살 거야.
한 번 더.
봄나게 살 거야.
자, 엄지와 검지 사이에 이렇게 밴드 껴주시고 처음에 손목 돌리기 먼저 해요. 잡고 끝까지 돌돌돌돌 손목을 크게 돌리면서 말아주세요. 손목을 크게 돌리면서 말아주고 다 말았으면은 크게 풀면서 풀고 풀고 반대로 한 번 더 크게 손목 돌려서 말아주고 다 말았으면은 손목 크게 돌리면서 풀어주시고 잘했어요. 이제 적당하게 어깨 넓이만큼 묶어주시고 묶어주세요. 자, 목에다 걸고 스트레칭 먼저 할게요. 자, 목에다 걸고 스트레칭 먼저 할게요. 자, 목에다 이렇게 걸어줄게요. 고개 오른쪽 호흡 좀 하시고 후. 고개 왼쪽 후. 이번에 고개 앞으로 후. 천천히 뒤로 후. 천천히 올라와서 밴드 목 뒷덜미 선에다가 쭉 맞춰주시고 양손으로 밴드 쭉 끌어오면서 목은 뒤로 쭉 눕혀주고 시선은 하늘, 목에 힘을 빼고 쭉 늘려줄게요. 후. 천천히 풀어주면서 정면 왔다가 한 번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양손으로 쭉 당겨주고 목에 쭉 힘 풀고 뒤로 쭉 눕혀주세요. 후.
천천히 가지고 와서 이번에는 뒤통수 쪽에다 걸어놓고, 자, 상체는 가만히 있고 목만 살짝 아래로 끌어당길게요. 손으로 밴드 잡고 아래로 살짝 끌어당겨요. 딱 목 뒤쪽만 늘어날 수 있도록. 너무 많이 숙이지 않아요. 다시 올라왔다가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몸은 일직선, 목만 아래로 후. 많이 안 숙여요. 후. 천천히 올라오셔서 정면 바라보시고 이번엔 목은 버티고 양손만 앞으로 쭉 늘려주세요. 목으로 버텨요. 자, 목은 일직선 유지. 양손으로 쭉 잡아서 목에 힘을 길러주고 목 뒤에 있는 근육 한번 천천히 풀어왔다가 한 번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목으로 버티면서 앞에 밴드 쭉 후 호흡하시고 옆에서 봤을 땐 몸 일직선 유지. 천천히 풀어주셔서 요렇게 뒤쪽에서 W자 만들어 놓을게요. 뒤쪽에서 W자 만들어 놓으셨으면은 이 상태에서 팔꿈치 굽어져 있죠? 굽은 상태에서 팔꿈치 옆으로 쭉 펴줄게요. 쭉 늘려주세요. 그렇죠. 좋아요. 이렇게 해야지 어깨 뒤쪽이 등 근육이 잡아주고 가슴 근육은 활짝 열려요. 다시 천천히 밴드 풀어주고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옆으로 쭉 밀어서 버티고 호흡하세요. 후. 되셨으면 다시 천천히 천천히 저처럼 천천히 가지고 들어오세요. 요렇게 밴드 힘 붙이면서 버티면서 가지고 들어올게요. 자, 보세요. 갔다가 아이고 이러면 다쳐요. 천천히 나가서 천천히 올 때도 천천히 두 번만 더 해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열어주고 열어요. 들어올 때 어떻게? 천천히 아주 천천히 밴드가 당기고 있는 걸 내가 제어를 하면서 천천히 들어오세요. 그렇죠. 마지막이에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옆으로 후 늘려주고
그렇게 세월은
천천히 밴드 힘 느끼면서 가지고 들어오셨어요. 잘했어요. 앞으로 가져올게요. 자, 요번에는 우리 조금 전에 어깨를 풀어놔서 앞으로 가져와서 뒤로 넘어갈 건데 머리에서 멀리 넘어갈 거예요. 뒤통수에서 멀리.
천천히 넘어가셔야 돼요. 자, 밴드를 많이 벌리시면 돼요. 밴드를 많이 벌려주시면 돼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면 돼요. 후 뱉으면서 여기에서 밴드를 멀리 열어서 아래쪽으로 천천히 내려오시면 되고, 그렇죠. 좋아요. 두 번만 더 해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앞으로 천천히 가져올게요. 밴드를 멀리 팔 힘으로 어깨 힘으로 등 힘으로 끌어서 가져오시고 마지막 뒤로 넘어가요. 후 넘어갈 때 밴드 열면서 천천히 다시 넘어올게요. 쭉 밴드 열어주고 열어주고 팔꿈치 다 펴고 천천히 가지고 올라오셔서 내려주면 되겠어요. 자, 오른쪽 쭉
창가에
천천히 내려주고 이번에 왼쪽으로 쭉 천천히 내려주고 잘하셨어요. 오른손 위에 왼손 아래 되셨어요. 가운데서 한번 만났다가 위아래로 쭉 늘려줄게요. 일직선 유지해보시고 위아래로 쭉 후 다시 천천히 천천히 밴드 가운데서 만나요. 쭉 만났다가 일직선 유지하면서 쭉 열어줘요. 후 잘하셨어요. 옆으로 틀어서 이번엔 바꿔요. 왼손이 위, 오른손이 아래. 천천히 밴드 가운데서 만나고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뱉으면서 위아래로 쭉 늘려줘요.
내 젊은
일직선 유지. 천천히 천천히 요것도 들어올 때 천천히 가운데서 만나고 마지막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뱉으면서 일직선 유지 쭉. 아주 좋아요. 이 상태 다시 옆으로 틀어주고 오른쪽 손이 위로 올라왔다가
아무 걱정하지
옆으로 틀어주고 왼쪽 손이 위로 올라오고
노래합시다.
다시 중앙으로 쭉 가지고 오고 이번엔 중앙에서 천천히 밴드 풀어서 가운데서 만나고 한 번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뱉으면 옆으로 쭉. 좋아요. 등 쪽에서 많이 잡아줘요. 지금 다시 천천히 가지고 왔다가 한 번 더 옆으로 쭉 후. 힘 많이 들어가요. 천천히 풀어주고 한 번 더 옆으로 쭉 늘려주고 후.
노래하세요.
천천히 풀어서 내려와서 어깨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사랑했노란 말이요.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어깨 툭툭 털어주시고 잘하셨어요. 자, 오늘 괜찮으셨어요? 힘드셨나요? 괜찮으셨어요? 괜찮으셨으면은 오 한번 해주시고. 근데 오늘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제가 봤는데 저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물 드시고 꼭 쉬셨다가 귀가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배꼽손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 수고하셨습니다.